오늘은 이제 올해 첫 감성돔 낚시하러 지금 나가보고 있습니다. 오늘 집 앞에 다대포 내만으로 가가지고, 와, 덥다. 야, 일어나봐. <laughs> 야. 와, 지금 배 타려고 하는데 벌써부터 이 전갱이들이 콩매가리 씨. 아, 소진났네. 반갑습니다, 시청자 여러분. 개편한 바위 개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온 곳은 집 바로 앞에 다대포입니다. 다대포 동네 낚시터인데, 제가 처음으로 낚시를 시작하고 배를 타고 갯바위 출조한 낚시방이 이 낚시방이었습니다. 어, 요 제가 내린 요 포인트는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고, 그것보다 지금 딱 내렸는데 진짜 밑밥 쓰레기 장난 아닙니다 이거. 아, 뚜레방 또 왜 이렇게 작노? 오늘 낚시할 시간도 지금 네 시간밖에 안 되는데 지금, 아, 씨, 아, 냄새, 씨. 아, 지금 큰일 났습니다, 지금. 지금 온바다에 전갱이가, 와, 와, 오, 와. 오늘 제가 내린 포인트는 이 다대포 내만입니다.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다대포 내만 쥐섬, 쥐섬이고, 제가 내린 데는 쥐섬 맞은편 여기 아들섬이라는 조그마한 여덩어리입니다.
그리고 지금 제 바로 정면에 있는데 저희가 이제 다대포 나무섬, 바로 그 조금만 더 들어가면은 남형제섬, 형제섬입니다. 형제섬. 그리고 저 끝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끝에가 이제 외섬입니다. 외섬. 아, 따 오늘 막 구름 치기 전에 지금 크릴로는 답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로지 옥수수로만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옥수수에도 전갱이가 물고 물겠네. 와, 감시낚시 왜 이리 어렵노? 맞습니다. 맞다. 아, 또 전갱이야. 아, 남들 되게 그렇게 쉽게 잘 잡던데 나는 뭐 영등칠 또 왔어. 아, 딱 봐도 감성돔이 아니다 이거는. 씨. 아, 낚시 집중 좀 하자. 뭐 이렇게 계속 문자 오고 난리고. 뭔데? 카톡방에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실 분 급등주를 안내해드립니다. 씨, 급등주 타다가 돈 많이 잃었다. 입질도 없는데 보자. 내 주식 계좌 현황을 한번 봅시다. 음, 보면 안 됐었다. 또 마음이 아파지기 시작하네. 오, 어, 씨, 겁나라. 와, 전갱, 씨. 맞습니다. 아, 아닌 게 아니고 전갱이네. 아, 지금 장타를 쳐도, 장타를 쳐도 전갱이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이거 어찌 낚시를 하노 이거. 어? 지금 장타를 쳐도, 장타를 쳐도 장난 아닙니다. 아, 이거 뭐 답이 없다. 아, 또